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푸딩제리입니다. 오늘은 푸딩제리가 바로 학교에 왔는데요. 바로 로블록시안 High School 푸딩제리가 고등학교에 왔어요. 자, What's news? 자, 여기 새로운 뉴스가 있는데 카트를 탈 수가 있고요. 샵에서 오백 코인을 주고서 이용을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잡, 어, 직업을 가지고 파트타임 아르바이트를 해서 어, 돈을 벌을 수 있다. 이제 헬리콥터까지 탈 수 있다. 뭐 이런 얘기인 것 같아요. 자, 저는 어떤 걸 할까요, 여러분? 저는 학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학생, student를 선택해주고 choose spawn, spawn을 어디서 할지 선택을 해주세요. 어... 일단 집에서 태어나볼까? Spin it! 아, 이거 뭐 맨날 이렇게 하는 건가 봐. 우와, 신기하다. 에? 나 왜 이래? 여러분! 잠깐만. 집을 확장을 하고 천 코인에 이 차를 얻을 수 있어요. 이것을 사는데 구백오십 로벅스예요. 아, 괜찮습니다. 와, 내 얼굴 보소. 와, 겁나 부자, 부자처럼 보여. <laughs> 이거 깡통 부, 뭐야, 금 깡통으로 얼굴을 뒤덮었어요, 여러분. 그리고 뒤에는 막 틱스라고 더더더더 돈이 막 뿌려져 있어요. 누가 봐도 이거는 진짜 돈 많은 부자처럼 보인다. 하지만 집은 초라했다. 아니, 제, 어, 이게 왜 그러죠? 저 이렇게 꾸민 적이 없는데. 제 동생, 동생이 제 아이디 들, 들어가서 몰래 꾸며놓은 건가? <laughs> 아니, 저 이렇게 꾸민 적이 없거든요? 와, 가방도 멜 수 있어? 와, 귀엽다. 와, 가방도 멜 수 있잖아. 와, 이거, 이거, 이거 좋다. 이 게임 좋다. 여러분, 제가 원래 이 학교 게임 말고 로블록스에 다른 학교 게임 있거든요. 제가 거기에다가 막 현질하고 자동차 한정판 자동차까지 사고 막 그랬는데 <laughs> 요새 그게 되게 인기가 많이 떨어졌더라고요. 와, vehicle. 와, 와, 나 이거, 오, 오, 람보르기니. 와, 와, 사고 싶어. 와, 자동, 이런, 이런 자동차 타면서 와 하고서 저 앞에서 딱 서면 얼마나 멋있어요. 학교 앞에서. 그러면 친구들이 어, 저기 저렇게 좋은 차 타고 다니는 친구가 있었나? 이러면서 저한테 와서 친구야 나도 태워주라! 이러면서 저한테 막, 저는 인기쟁이가 되지 않을까요, 여러분? <laughs> 아, 이거 귀엽다. 아까 그 고 카트가 이거 말한 건가 봐요. 오백 코인으로 살 수 있어요. 자, 그리고 헬리콥터도 아까 나왔었는데 헬리콥터는 삼백구십구 로벅스를 주고서 살 수가 있네요, 여러분. 아, 이거 사고 싶다. 어, 나 이, 사고 싶은데? 아, 여러분, 저 조만간 이러다가 지를지도 몰라요, 여러분. <laughs> 자, 지금 너무 못생겨서 이거 다 빼버려. 다 빼버려. 아니, 나 왜 이렇게 돼 있어? 리셋 아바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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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어, 원래대로 이게 제 모습이죠, 여러분. 이게 바로 푸딩제리죠, 여러분. 자, 스케이트보드도 있어요. 어, 되게 많잖아. 나 돈 육십 원 있네? 나 왜 이렇게 거지지? 누가 제 아이디 들어와서 한 건가? 아무리 봐도 카이스티비님 제 동생이 장난친 것 같은데. <laughs> 어, 파티 파워도 있고 헬리콥터도 있고 뭐야 이거 뮤직도 할 수 있고 슈퍼팩도 있고. 아우, 와우. 요거 진짜 되게 이 게임 되게 마음에 드는데 여러분? 이건 또 뭐 있어? 아, 이거 잡 할 수 있잖아. 잡, 잡 파워도 있어? 뭔데 이거? 일단은 학교를 가보도록 할까요? 가방 매. 나 학생이니까 가방 매야지. 그리고 자동차는 아무것도 없네. 이거는 뭐야? 닉네임? 닉네임 안 할래. 가방 매. 푸딩제리야, 우리 이제 학교 가자. 우리 이제 학교 갈 시간이야. 지금 아침, 어, 저기거든? 아침 일곱 시거든? 근데 나 왜 가방이 안 매져, 안 매지지? 이상하네. 어, 이것도 안 돼요, 여러분. 왜 그래? 나 다시 죽어야 되나? 죽었다가 다시 올게요, 여러분. 자, 죽었다 왔더니 학교 앞으로 왔네. 자, 가방이 안 매져요. 왜 그러는 거지? 이상하네. 이상하네. 자. 오, 예. 오, 오, 오. 자, 웨이브. 호호, 호호. 아, 손을 흔드는 거구나. Handshake. 악수하는 거야? 아, headshake구나. 핸드인 줄 알았어요. 핸드. 어, 이거 뭐야? 그리팅. 만나서 반가워요. 안녕. 또 뭐 있어? 어! 과학 시간이다! 얘들아, 가자. 우리 수업 들으러 가자, 얘들아. 아, 이거 뭐야? 이거 누를 수도 있어. 와, 신기해. 어, 이거 신, 신세대잖아, 이거. 이거 뭐야? 이 누르라며. 근데 나 왜 이 안 눌러지지? 어, 친구야, 안녕. 너 되게 휘황찬란하다. <laughs> 휘황찬란하다. 이거 옆에 이거 양말이니? 양말 끼운 뱀 같은데. 어, 이거 안에 뭐 못 넣어나? 근데 이가 눌러지거든요? 이? 이거 누르면 뭐 폭발하는 건가? 이상하네. 자, 다른 거 봐볼까요, 여러분? 왜 선생님이 안 오는 거지? 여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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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이거 나와. 빨간색, 그 다음에 빨간색, 이거 해볼게요, 여러분. 빨간색, 초록색, 초록색. 하나씩 가져가야 되나? 자, 일단 여기, 여기 넣어요. 초록색 넣었어요, 여러분. 자, 빨간색 가져가 보도록 할게요. 빨간색. 자, 빨간색 가져왔어? 빨간색, 빨간색, 빨간색. 어, 왜 안 되지? 이상하다.
아, 여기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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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가방에 있었구나. 아니, 지금 수업을 시작했는데 친구들이 왜, 왜 안 오는 거죠 도대체? 그리고 수업은 아홉 시까지인데? 자, 여기 넣습니다, 여러분. 과연! 오, 예쁜 폭죽이 터져요, 여러분. 우와, 예쁘다. 오, 와우. 자, 그 다음에 이건 뭘까? 이 사람 모양 약간 궁금하거든요? 이거랑 파랑 색깔이랑 이거 찐득이도 해볼까요? 찐득이? 초록 색깔이랑 파랑 색깔이랑 그 다음에 빨, 빨간 색깔이랑 노랑 색깔. 지금 여기 이거 빼고 나머지 다 해볼게요, 여러분. 자, 저거 보면서 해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빨간색, 그 다음에 노랑색, 노랑색, 노랑색 섞으면 여기 빵 표시 나오거든요. 과연? 오, 오, 오! 여러분 폭발해요. 조심해야 돼요. 뭐지? 어, 가열한다. 가열한다. 가열하고 있어요, 여러분. 뭐야? 뭐야, 끝난 거야? 뭐지? 어, 약간 약한데? 약해, 약해. 자, 이번에는 자, 초록색, 그 다음에 파랑색을 넣고, 자, 눌러볼게요, 여러분. 오, 찐득이다, 찐득이. 초록, 초록 액계가 나오고 있어요. 와, 이거 뭐야? 이거 밟아보자. 요, 형광물질이다. 이야, 몸에 안 좋은 형광물질. 오, 밟아주세요. 자, 그 다음에 이거 사람 모양 해보자. 이걸 안 했네. 노랑 색깔, 그 다음에 파랑 색깔. 이거 해서 여기다 해보자. 가까운데. 이거 넣고, 이거 넣어. 이거 넣어. 자, 버튼을 눌러주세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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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중력 상태다. 여러분, 이번에 무중력 상태예요. 어, 어, 푸딩젤리. 자, 트랙이래, 트랙. 트랙? 트랙은 뭐야, 이번에? 뭐, 추, 뭐야, 체육 시간인가? 얘들아, 축구하자. 얘들아, 뭐야, 축구하자. 요, 이 공은 내 거다. 야, 푸딩제리 출격. 부악, 부악, 부악. <laughs> 친구야, 막아라. 너가 골키퍼다. 어, 공을, 아, 공을 넣어줘야 돼. 안 돼, 골 넣어야 돼, 골. 골 어디 갔어? 공 어디 갔지? 공. 아니, 공. 안 돼, 공. 아, 공, 나, 여기 선 넘으면 공이 자동으로 안으로 들어가져요. 부악. 떼굴떼굴, 떼굴떼굴 들어가. 들어간다, 들어간다. 부악. <laughs> 들어간다. 예! 골! 한 골 넣었습니다. 오, 세레모니, 세레모니 해줘야지. 한 골 넣었으니까 세레모니 해야 돼. 어, 이거 뭐야? 슬라이드? 슬라이드 댄스? 오, 예. 푸딩제리 한 골 넣었습니다. 일 대 영. 예. 이 친구 뭐야? 친구야, 너 할 말 있니? 나도 가방 메고 싶은데 이상하게 나 가방이 안 매져. 나도 어떻게 매는지 알려주라.
부스코 에미가? 부스코 에미가가 뭐야? 뭔 뜻이야? 너 한, 저기 뭐야? 너 미국인 아니지? 자, 마지막으로 또 골을 넣어보겠습니다. 호! 푸딩제리 골대를 향해서 호! 안 그래도 오늘 축구한다던데. 호! 예! 푸딩제리 오! 또 넣었습니다. 이 대 영 푸딩제리 또 세레모니를 해줘야겠죠, 여러분. 이번엔 예! 짜짜라짜짜짜짜라짜 내가 이겼다. <laughs> 어, 여기도 있잖아. 이거 뭐야? 이거 배드민턴인가? 피구인가? 피구? 아닌데 이거 배구인가? 근데 공이 없잖아. 공이 없어. 이거 어떻게 그러면 공이 없는데? 뭐야, 공도 없고 이거는 할 수가 없나 보네. 자, 여러분 이제 다음 시간, 다음 시간 뭐야? 다음 시간 뭐지? 시간표 보는 거 없나? 시간표 보는 거 없나요? 시간표 보는 거 없나요? 어, 이거 되게 많잖아. 와, 스웩, 스웩, 간지, 간지나게, 스웩, 스웩. <laughs> 이거 춤 동작 되게, 오, shake it, shake it, 오, shake it, shake it. <laughs> 자, 어, 뭐야, 그, 아, 브레이크! 쉬는 시간이다. 쉬는 시간이다. 어, 쉬는 시간이야. 좀 구경 좀 해봐야겠어요, 여러분. 어, 이 게임 재밌잖아. 이거 스쿨 게임. 이게 뭐야? Underground parking. 아래, 아래 뭐 파킹하는 거요? 주차하는 건가? 뭐지? 아, 주차장이네. 지하 주차장. 와, 쩔어, 쩔어. <gasps> 지하 주차장까지 만들었어. 이거 진짜 이 게임 인기 많을 만하다, 이거는. 진짜. 이거는 퀄리티가 장난이 아니에요, 여러분. 어, 여기 금수저. 아까 그 람보르기니 타는 사람들 여기 차 세우면 딱 좋겠다. 그거 아시죠? 비싼 차는 이렇게 안 세워요, 여러분. 비싼 차는 이렇게 세워요, 이렇게. 이렇게. <laughs> 자, 밖에 나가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자, 밖에 나가서, 아, 잠깐만. 좀 꾸미고 싶은데? 잠깐만. 이거 눌러서, 어, 나는 어떻게 꾸밀까? 어, 꾸미는 것도 되게 많고, 이거 진짜, 이 게임 진짜 좋다. 이거 친구들이 진짜 좋아할 것 같아요. 이렇게 꾸밀 수도 있고, 그리고 이 꾸미는 거 다 공짜 아니에요? 공짜? 공짜 같은데?
와, 페이스도 할 수 있는 거. 와, 이거 뭐야? 와, 나는 유령이다. <laughs> 와, 진짜 이거 좋다. 어, 핫한겨. 어, 스웩. 어, 파인애플, 파인애플. 어, 오, 이거, 어, 잘 어울려. 어, 이거 껴야겠어. <laughs> 이거 껴야겠어. 나, 어, 뭐지? 어, 됐어. 와, 귀엽다. 이걸로, 이거를 하고, 이거 뭐야? 브로콜리, 예, 허허, 힙합이죠? 예, 파인애플. 이것이 바로 파인애플 댄스. 제 눈에는 파인애플이 <laughs> 달렸죠? 예. <laughs> 자, 자, 이렇게 파인애플 댄스를 쳐주고. 자, 여기는 뭐가 있지? 아, 여기는 카페테리아인가? 뭐 먹을 수 있는 데인가 봐. 와, 와, 이거 뭐야? 이거 식판? 아, 이거 진짜 대박이다. 여러분. 이거 짱이잖아, 진짜. 어, 피자 하나? 핫도그 말아. 핫도그 싫어. 핫도그 싫고 햄버거. 햄버거 하나 시켜. 다음에 컵 하나 들어. 컵은 콜라. 콜라는 나 오렌지. 오렌지. 어, 케찹 안 돼. <laughs> 어! 저기요? 체크 아웃. 십오 코인 너무 비싸. <laughs> 그냥 먹을래. 아! 못 먹어! 십오 코인 너무 비싸. 저 돈 없는데요? 아, 밥 먹어야지. 그래도 점심시간인데. 아, 그래. 피자 먹자. 피자 먹고. 어, 햄버거 먹어. 햄버거 먹고. 다시 시켜. 이거 하고, 오렌지 하고, 체크 아웃. 계산합시다. 십오. 오케이. 거금 드렸다. 그래도 점심은 푸짐하게 먹어야 한다. 파인애플. 자, 맛있게 먹어주세요. 얌얌얌얌. 쩝쩝. 얌얌 쩝쩝. 피자가 제일 맛있다. 얌얌 쩝쩝. 아우, 맛있네. 파인애플 주스. 냠냠 쩝쩝. 아구 아구. 다 먹었다. 자, 입에 이제 풀. 풀 수영장 가야 해요. 근데 푸딩제리가 여기 오늘 전화 와가지고, 어, 여기 잘 모르는데 풀장은 어디로 가야죠? 수영장 가야 하는데. 자, 친구들이 여기는 뭐야? 여기 지하가 있잖아. 여기 뭐 하는 곳이지? 뭐야, 왜 깜깜해져? 뭔데? 아, 여기 아까 지, 주하, 저기 뭐야? 주차, 주, 지하 주차장이잖아. 자, 여기 말고. 자, 어딨어? 자, 풀장을 찾아야 되는데 풀장이 어딘지 모르겠네. 여기 아까 왔던 데고, 뮤직이고, 일 층이고, 올라가면 수영장 근데 대체로 지하에 있지 않나? 과학이고, 여기는 없고, 삼 층 올라가는 길이 있어요, 여러분. 여기에. 여기 봐볼까? 도서관 있고, 여기 내려가는 데잖아. 그죠? 그럼 올라가야겠죠? 올라가면 있을까? 이게 뭐야? 어우, 이거 뭐야? 라운지, 교장실, 여긴 뭐야? 어, 여기 좋잖아. 와우. 라운지도 있고요. 어우, 여기 뭐야? 어우. 어우, 어우, 헬기, 헬, 여기서 헬기 타면 좋겠다. 아니, 풀장이 어디예요? 풀장 가고 싶은데. 설마 저기가 풀장인가? 저긴가? 풀장이 그 수영장이다 보니까 아예 건물을 따로 만들어서 하는 건가? 근데 풀장같이 안 생기기도 했는데. 어, 워크아웃? 워크아웃? 이제 헬스하는 시간인가요? 헬스? 야, 열심히 푸딩제리. 어, 헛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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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둘. 내 다리를 말근육으로 만들어야 돼요, 여러분. 헛둘, 헛둘. 그래야 체육대회에서 달리기, 계주 달리기를 일 등을 할 수, 할 수 있어요, 여러분. 헛둘, 헛둘. 근데 친구들이, 어, 오긴 왔네? 친구야, 너 그거 금방 저기서 하고 왔지? 어, 여기 어디야? 여기 체육관인데 위치를 잘 모르겠네? 아, 이 층에 아까 여기 있었잖아. 여기 맨 끝에. 그럼 여기 밑에 수영장도 있나? 한번 가볼까? 수영장이 뭔가 여기 있을 것 같아. 어, 화장실 들렸다 가자. 어, 여기 옷도 갈아입을 수 있어. 오, 탈의실도 다 구비되어 있어요. 여기 좋다. 이 학교 좋잖아. 어, 여기 다음에 게스트 데리고 이거 학교 와서 찍어야겠어요, 여러분. 오, 이거 좋네. 여기서 학교 놀이하면서 같이 놀아도 재밌을 것 같아요, 여러분. 자, 여기였죠? 잠깐만. 아, 여기 두 명, 최소 인원 두 명부터 할 수 있나 보다. 아까 여기였죠? 여기서, 어, 친구야. 친구야, 우리 이거 하자. 이거 하자. 우리 이거 헬스 하자, 이거. 이거 안 되나? 왜 안 되지? 어, 친구, 열심히 하는데, 어, 내가 다음 계주 체육대회 때 계주 일 등 할 거니까, 우리 서로 잘해보자. 우리 같은 팀, 아니, 어, 같은 팀이길 바래, 친구야. <laughs> 자, 안녕. 어, 이번엔 체육관이다. 체육관 이번에 이거잖아. 자, 여기 한 명 왔어요, 여러분. 자, 농구하는 것 같아요, 여러분. 얘들아, 너네 다 어디 갔어? 우리 수업 다 빠지네, 친구들이. 선생님도 안 보이고, 학생도 안 보이고, 지금 이 학교가 어떻게 돌아가는 건지 모르겠어요, 여러분. 어우, 잠깐만.
자, 나 수업 안 들을래. 친구들도 안 오고. 나 밖에 나가서 집 구경 좀 해야겠다. 이거 뭐야? 제니터? 청소부잖아, 청소부. 이거 가지고 뭐 할 수 있는 거야? 어, 어, 닦을 수도 있어. 어. 아, 이거, 어우. 뭐야? 이거, 뭐, 어우. 이거 뭐지? 여기 땅바닥에 떨어진 거, 이거? 이거 뭐야? 일로 가라고? 아, 어, 어, 이거 할 수 있잖아. 아, 여러 번 해야 되는구나. 이거 청소하는 건가? 이거 하면은 뭐 돈 주는 건가? 뭐지? 일단은 눌러가지고 하, 시작하긴 했는데 이거 뭐 보상이 있는 건, 있는 건가요, 이거? 일단은, 오! 삼 원? 삼 원이요? 너무 짠 거 아니에요, 이거? <laughs> 너무 짜잖아. 자, 나가자. 어, 잠깐만. 뮤직실 한번 봐보자. 오우, 뮤직 키보드? 키보드. 나 키보드 해보고 싶다. 키보드. 아, 이거 못하나? 저거 뭐, 뭐야, 아까 보니까 게임, 게임 패스권 있더라고요. 뮤직 할 수 있는 거, 저런 거. 근데 저는 없어가지고 못하는 건지 모르겠네. 일단 저도 스케이트보드를 카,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그래야 더 빨리 갈 수 있으니까. 여기 뭐야? 여기 뭐 하는 곳이지? 자, 멈춰주세요. 푸딩제리 내려주세요. 자, 이렇게. 이게 뭐 하는 곳이야? 어, 뭐야, 알바하는 건가 봐요. 알바. 잠깐만. 저거 <laughs> 어쩌다 보니 알바를 하게 됐어요, 여러분. 자, 알바. 자, 이거 하나, 하나 했고요. 자, 이거 가져가세요. 자, 어떤 거요? 쿠키? 쿠키 막대. 쿠키 막대. 뭐였죠, 하나? 커피? 커피인가, 이거? 자, 여기 있습니다. 자, 가져가세요. 자, 뭐 드릴까요, 뭐? 아, 이거 커피를 많이 찾으시네, 커피. 학생분들 늦게까지 공부하느라 커피가 필수템이죠. 커피랑 에너지 음료 두 개. 커피, 에너지 음료 두 개. 자, 이렇게 해서 드리고. 자, 그 다음 손님, 얼굴이 무슨 주사위예요. 어, 에너지바랑, 에너지바 어딨어? 에너지바랑 음료, 음료. 자, 이온 음료. 자, 그 다음에. 자, 또 똑같아요, 여러분. 에너지바랑, 아니, <laughs> 에너지바래. 음료랑 에너지바. 자, 여기 있습니다. 가져가세요. 자, 다음 손님. 자, 쿠키. 쿠키 뭐였죠? 그 다음에 이거, 저기 커피, 음료수, 이렇게. 자, 이렇게 해주고. 자, 어, 뭐야.
막대. 그 다음에 뭐야? 음료. 자, 여기 있습니다. 손님 가져가세요. 자, 그 다음에 어딨어? 초코바, 사탕, 사탕 했고, 그 다음에 이상한 이거 쉐이크, 쉐이크 여기 있습니다. 가져가세요. 자, 그 다음에 껌, 껌, 껌. 그 다음에 이거 두 개 맞죠? 두 개 맞죠? 두 개 맞아? 껌, 껌, 껌 어디 갔어? 자, 껌 챙겨주고, 자, 맞는지 잘 확인해주세요, 여러분. 자, 그 다음에 뭐야? 어딨어? 커피, 음료. 자, 커피 음료. 자, 가져갔어요. 그 다음에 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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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쉐이크, 쉐이크. 자, 여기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거 쿠키, 그 다음에 에너지바. 자, 쿠키 에너지바. 자, 여기 있습니다. 가져가세요. 그 다음에 자, 이온 음료. 자, 가져가세요. 예! 아, 뭐야. 픽잡? 픽잡? 뭐 수업 시작하나 보네요, 여러분. 자, 이거 막대 사탕. 저 지금 알바하고 있어요, 여러분. 그래서 알바를 끝내고 가든가 해야 될 것 같아요. 자, 커피. 어, 막대 사탕 모르고 두 개 넣었다. 아, 망했다. 어떡해? 에너지바. 에너지바가 없잖아. 에너지바 하나 더. 어, 이럴 수가. 망했어요, 여러분. 아, 틀렸어. 아, 이럴 수가. 커피, 커피. 커피, 아, 커피래. 쿠키. 쿠키 가져가세요. 이건 또 뭐죠? 이건 아무것도 아니죠? 자, 껌. 그다음에 쉐이크. 어, 이제 시간이 얼마 안 남았어요. 자, 최대한 빠르게 빠르게 정확하고 빠르게. 쉐이크 두 개, 쉐이크 두 개, 하나, 둘. 그다음에 에너지바 하나, 에너지바 하나. 자, 이거 가져가세요. 그 다음에 쿠키, 음료. 자, 가져가세요. 어, 아이, 수박악어잖아. 이거 저기, 저기요? 수박악어라뇨, 이거. <laughs> 진짜. 어, 약간 희한하게 생겼는데요. 자, 쿠키를 달래요. 쿠키, 쿠키. 자, 여기 있습니다. 가져가세요. 자, 이십 명 돌파했습니다, 여러분. 자, 에너지바. 그 다음에 이온 음료. 그 다음에 커피, 커피. 커피. 어, 끝났어, 끝났어. 빨리 해줘. 자, 에, 에너지바, 에너지바 하나면 돼. 하나면 돼. 예! 어우, 됐어. 어, 이 사람까지? 저기요, 이 사람까지요?
자, 그 다음에 쉐이크, 쉐이크. 바쁘다, 바빠. 쉐이크, 쉐이크. 자, 에? 저기요. 그만 받으세요. 저 그만할래, 이제. 이거 어떻게 끝내죠? 그만하고 싶은데요? 저기요? 어, 끝났다. 오, 이거 하니까 돈 많이 준다. 육십구 원 줬어요, 여러분. 오, 백십칠 원을 얻었습니다, 여러분. 자, 이렇게 푸딩제리가 힘들게 알바도 하고 돈도 벌었어요, 여러분. 자, 다른 데도 가보도록 할까요? 스케이트보드 타고. 자, 여기는 뭐야? 여기 되게 할 게 많잖아. 어, 아, 안 돼! 무릎이 다 까지고 말았어요. 이게 뭐 하는 데지? 뭐 사 먹는 데인가? 아, 여기는 약간 제과점? 여기도 뭐 알바하는 데 같아요. 자, 자, 맵을 좀 멀리서 한번 봐볼까요? 오, 굉장히 넓잖아. 여기가 학교고, 그 다음에 저쪽이 이제 좀 집들인 것 같은데, 여기 저거는 뭐지? 자, 이거 타서, 아니다, 집으로 가기 이거 하면 되잖아. 그죠, 여러분? 자, 푸딩제리는 집으로 왔습니다, 여러분. 아니, 됐어. 자, 어, 이렇게 앉을 수도 있고, 어, 문 열어서 여기는 나가는 데고, 이게 또 뭐야? 화장실에 화장실, 어, 쉬, 쉬, 쉬도 싸주고, 이거 뭐야, 샤워도, 샤워도 해주고. <laughs> 자, 그 다음에 여기는 무슨 방이지? 아, 여기는 침실이네. 침실. 침실을 못 넣나? 안 돼! 친구 들어오지 마! 안 돼! 선생님이잖아! 선생님! 나가세요. 나가세요. 여기 저희 집이에요. 왜 저희 집 막 들어오세요? 봐봐요. 여기 제 이름도 써져 있잖아요. 선생님. 자, 저 멀리에 뭐가 있거든요, 여러분? 저, 저거 주차장인가? 그냥 주차장인가? 어, 근데 친구들이 다 어디 간 거지? <laughs> 다 수업도 안 듣고 다 어디로 땡땡이를 치고 있나 봐요. 자, 아, 이거 주차장 맞나 보다. 이게 뭐야? 뭐 하는 곳이지?
이거 뭐 하는데요? 약간 창고 같거든요, 여러분? 창고인데 우리가 여기다가 뭐 넣을 수 있나? 뭐야, 아무것도 아니잖아. 그냥 창고 만들어 놓은 건가 봐요. 그리고 이 게임은 되게 도로가 많아요, 도로. 그래서 자동차를 타고 이렇게 좀 멋 좀 내면서 뽐내면서 다니라고 이렇게 도로도 좀 많이 만들어 놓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는 제 예상이 맞았어요. 이거 주차장이에요, 여러분. 와, 좋네, 좋네. 자. 자, 그래서 여러분 오늘은, 어, 푸딩제리가 새로운 곳에 전학을 왔는데, 자, 전학을 왔는데, 허허, 여허, 여허, 뿌찌뿌찌, 치킨, 치킨, <laughs> 뿌찌뿌찌, 치킨, 치킨. 자, 그래서 오늘은 푸딩제리는 새로운 학교에 와서 여러 가지 구경도 해보고 집도 생기고, 자, 예쁜 파인애플 안경도 얻었어요, 여러분. 자, 그러면 푸딩제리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뿌찌뿌찌 치킨 치킨 안녕.